지금 입력, 인버터, 출력 이렇게 돼 있잖아요.
예, 예,
이게 항상 유피에스는 항상 이 녹색이 세 개가 들어와야지만 정상인 거예요.
예,
지금 보시면 이렇게 움직였을 때도 지금 얘가 지금 들어와 있는 게 인버터, 출력.
입력.
근데 여기 보시면 인풋, 바이패스, 아웃풋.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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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정상이 아니죠. 처음 켰을 때는 항상 이 상태가 됩니다. 예, 초기에 처음에 킬 때, 그러니까 처음에 여기 유피에스 입력이 콘센트에 있으니까 저 콘센트 꽂은 상태에서 인풋만 먼저 올려주시게 되면, 올렸다가 한 오 초에서 사 초 이상 기다리시면 디스플레이가 처음에 이런 식으로 떠요.
충전된이라고요? 예,
입력, 바이패스, 아웃풋, 그 다음에 요거 엘시디 창, 요거 화면이 뜨거든요.
예, 예,
요 상태에서 뒤에 있는 차단기를 순차적으로 배터리 올리시고, 그 다음에 정류기 rectifier라고 써져 있는 거 올리시고, 그 다음에 출력까지 올리셔도 되면 출력까지 올리시면 일단 기본적으로 바이패스라는 개념으로다가 그냥 출력이 나가요.
예, 예,
그러니까 그거는 한전이 그냥 나간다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예,
유피에스에서 거쳐서 나가지만 한전이 나가기 때문에 정전되거나 그렇게 되면 다 죽죠. 그러니까 이 상태가 돼 있으면은 그냥 일반 전원 콘센트에 꼽아갖고 쓰시는 거랑 똑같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얘가 정전되면은 죽어요. 근데 이 상태에서 이제 이 상태에서 이제 동작을 하려면 on off 있잖아요.
예,
그러면 여기 피씨 같은 거 다 키시고 지금 다 꺼 놓으셨죠?
예. 다 꺼놨어요.
예, 그냥 피씨를 켰을 때, 키셨을 때 다 켜놓은 상태에서 on을 한번 눌러주시면 십여 초에서 이십여 초 있다가 인버터로 탁 넘어가거든요. 좀 기다리세요. 이제 팬 도는 소리 들리면서 넘어갔죠?
예, 예.
유피에스 on이라고 뜹니다. 그리고 이 상태에서는 뭐 밖으로 나가시, 여기 이벤트를 나가시, 누르시면 다시 나가고요. 이 위아래로 표시되어 있는 이 화살표 방향으로 되어 있는 버튼은 누르실 때마다 그 변해요. 인풋, 뭐 인풋 전류, 아웃풋, 아웃풋 전류, 배터리, 뭐 그런 걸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전압, 전류, 뭐 이런 식으로 뭐 보시면서 위아래로. 그리고 이 이벤트는 뭐냐? 이벤트는 정전됐을 때나 아니면 뭐 그런 거 이벤트 기록이 남는 거예요. 내가 여기 장비를 끄거나 켰을 때. 지금 보시면 유피에스 on이라고 제가 지금 방금 전에 켰잖아요. 그리고 아예 장비를 전원을 딱 켰을 때 overload가 찍힌 거는 여기 출력 쪽에서 그냥 커런트가 바로 그냥 출력이 딱 나가자마자 여기 차단기들이 다 연결돼 있던 거니까 그냥 순간적으로 켜지면서 overload가 뜨거든요. 이게 평상시에는 안 뜨는데 사용하시다가 어쩌다가 overload가 과부하가 뜬다든가 경보 이런 경보 등이 뜬다거나 그러면 문제 있는 거니까 그거는 부어치기라든가 뭐 그런 거 확인해 보시고, 계속적으로 뭐 문제가 발생한다 그러면은 Off, off 돼, off, 아마 얘가 문제가 되면 바이패스로 넘어갈 거예요. 그래서 그때 off 하신 다음에 해제가 되는지 확인하시고 다시 on 한번 눌러보시고 안 되거나 그러면 저희 쪽으로 연락을 주시면 돼요. 그 이후에는 뭐 따로 특별하게 건드실 건 없고 조작 사용법은 여기 앞에도 있으니까 요거만 보셔도 사용하시는데 어렵진 않습니다.
이게 그 출력 최대로 했을 때 몇 분까지 쓸 수 있어요?
네. 네. 기본 삼십 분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네.
예, 삼십 분인데 뭐 부하가 좀 적, 적거나 그러면은 더 오래 쓰실 수는 있어요.
네.
근데 기본적으로 삼십 분이라고 생각하시되 뭐 배터리가 어 뭐 오래되거나 그러면은 더 못 버틸 수도 있고, 예, 예, 그런 경우도 있고 그렇게 되고요.
아,
이 상황에서는 항상 제일 중요시한 거는 유피에스가 인버터 상태였냐, 그게, 그게 제일 중요해요. 인버, 인버터 상태여야지만 어, 첫 번째적으로다가 정전 보상을 받을 수 있는지 없는지 그게 되니까, 판가름이 나니까.
네.
그래서 이 상태에서는 항상 보실 때 과-, 유피에스를 확인하실 때 이 녹색불이 세 개가 들어와 있나 그거 확인해 주시면 되고, 축전지 같은 경우에는 삼 년에 한 번씩 원래 교체를 해 주셔야 되는 게 맞는 거고요.
삼 년에 한 번.
네. 일단 그거만 아시면은 특별하게 뭐 특-, 건드리실 건 없어요.
알겠습니다.
문의사항 있으시면 이걸로 연락 주셔도 되고, 뭐 여기 옆쪽에 명판 있거든요.
네.
살짝 빼셔갖고 보시면 여기 명판 있는데 그거 보시면 돼요.
내용연수 삼 년밖에 안 돼요?
배터리야.